송도 힐스테이트 더 스카이 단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송도 힐스테이트 더 스카이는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30-2번지에 위치하며 현대건설이 건설하는 초고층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송도에서 센트럴파크 공원의 전면 단지 3개의 조망권이 그동안 가장 높은 선호도를 보인 지역이었으나 워터프런트 호수공원을 끼고 인공해변과 수변공원의 경관을 자랑하는 새로운 중심지가 탄생했습니다. 워터프런트 호수공원을 조망하는 전면 단지 3개는 대방 DMCT 시그니처뷰, 송도 힐스테이트 더 스카이, 송도 더샵 아크베이입니다. 대방 DMCT의 경우 외관 설계가 일반적인 아파트와 비슷하지만 힐스테이트 더 스카이와 더샵 아크베이의 외관은 커튼월 방식을 채택하여 외벽 전체가 유리 외장재를 사용해 더욱 화려하고 멋진 경관을 자랑합니다. 특히 힐스테이트 더 스카이는 통창이 적용되어 워터프런트 호수는 물론 인천대교와 서해 바다까지 더욱 시원하고 웅장한 조망을 선사해 줄 것입니다. 2024년 5월 1일 입주가 예정되어 있고 지하 2층부터 지상 9층부터 최대 59층까지 5개 동 1205세대로 구성되며 세대당 1.5대의 주차 대수를 확보하였습니다. 평형별로는 34평, 42평, 49평, 65평, 66평, 72평으로 구성됩니다. 입지 조건으로는 인천 지하철 2호선 국제업무지구역 2번 출구와 바로 단지로 연결되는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두 개의 정류장을 지나면 GTX B노선의 역인 인천대 입구역을 이용해서 서울까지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교통의 편리함은 수도권에서 가장 먼저 꼽는 주요 요인입니다. 다만 학교 부지가 인근에 없어 초, 중, 고 모두 도보로는 어렵다는 게 가장 단점입니다. 초등학교는 109에 위치한 연송초등학교에 배정될 예정입니다. 초등학교도 도보가 어려워 차량 통학이 예상됩니다. 기존 분양가는 34평이 7억 7천만, 42평 9억 5천만, 49평 12억 1,100만, 60평대 복층 펜트 24억 6천만, 72평 펜트하우스 25억 6천만원 정도였으며 34평에서 청약 당시 272대 1이라는 최고 경쟁률로 마감되기도 했습니다. 현재 시세는 마이너스 4천만원부터 1억 5천만원 프리미엄까지 금액이 다양합니다. 35A 7억 3천부터 10억 4천, 34B 8억 4천부터 9억 9천, 42A 10억 3천부터 17억, 49A 12억 5천부터 16억 7천, 65평부터는 매물 없음. 특히 펜트하우스의 경우는 부동산 경기 여파와 상관없이 큰 프리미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72평 펜트하우스는 실거래가 최종 27억 5천만원 이후 매물이 없어 거래가 없는 상황입니다. 평형별 구조와 위치 살펴보겠습니다. 35A 각 동의 후면에 배치되어 동북향과 북향에 해당됩니다. 송도 달빛축제공원과 109의 시티뷰가 있고 전면에 한라, 시워크와 힐스테이트 에디션 생활형 숙박시설이 있어 조망은 다소 사이사이로 가능해 보입니다.
34B 103동에만 배치되어 있고 전면으로 다른 동들과 마주하는 배치라 특별한 조망은 거의 없다고 여겨집니다. 어타입에 비해 서비스 면적인 발코니가 적어 확장 시 실사용 면적이 더 작습니다. 42A 102동과 104동에 배치된 라인은 전면의 호수공원 조망권이 영구적으로 확보되어 있지만 101동의 경우는 다른 동의 조망이 가려집니다. 이 타입은 거실의 양창으로 더욱 시원한 조망이 자랑이며 알파룸까지 모두 4개의 방이 설계되어 일반 아파트와 비교해도 넉넉한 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49A 평형에서는 모든 동에서 거실은 전면의 워터프런트 호수공원이 조망됩니다. 다만 방 쪽에서는 동에 따라 조망이 가려집니다. 65A 105동에 마련된 타운하우스 느낌의 대형 평형입니다. 주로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외부 테라스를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복층이다 보니 1층의 공간이 다소 협소한 점이 단점입니다. 66B 105동에 마련된 타운하우스 느낌의 복층형 세대입니다. 65보다 넓은 외부 테라스가 제공되는 것이 장점입니다. 거실 옆의 외부 테라스는 펜트하우스에서 느끼는 넓은 앞마당을 제공합니다. 66C 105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느낌의 복층형 세대입니다. 60평대 중에서는 66B가 가장 좋은 평면을 가지고 있네요. 72A 101동과 104동의 최상층에 위치한 펜트하우스 세대입니다. 위치에 따라 보이는 조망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느낌이 새로울 것입니다. 평형 대비 두 개의 평형을 합친 설계이다 보니 거실 공간은 평수 대비 그리 크게 느껴지지 않는 점이 단점입니다. 72B 103동에 배치되어 있어 어에 비해 조망권이 떨어집니다. 거실 전면에서만 호수공원이 조망되며 나머지 창호는 다른 동과 마주하고 있어 조망권에 침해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송도 힐스테이트 더 스카이 아파트 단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분양권을 매입하는 이유 중 가장 큰 하나는 바로 소액 투자금이 아닐까 싶네요. 매매 금액의 전체를 지불하는 게 아닌 계약금과 중도금 일부만 투자해서 입주 때까지 오르기를 기다리는 투자의 마음. 아직은 프리미엄들이 투자의 면에서는 적절하지 못하고 실입주하는 입장에서는 한 번은 살펴봐도 괜찮은 단지라고 생각합니다.